그것이 거기서 하면 자연스럽게 되겠어요.
네. 네. 자, 오늘은 일 번 장 황진이 일 번 가락이면서 기본 장단 일 번. 자, 입장단 받아보시고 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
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
따따 궁 따다 궁따.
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
궁 따따 궁 따다 궁따.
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
자, 첫 번째 궁을 밀어주면서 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
궁 따따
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
궁 따따
가서 팍 흔드는 것보다 이렇게 가서 딱 서인 궁, 예, 들고 궁채를 집손가락에 잡 감고 나머지 세 개 손가락은 펴서 칠 때는 잡아서 요렇게 궁 따따 궁 따다 궁
궁 따따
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
궁 따따
궁 느리게 가는 것보다 궁 가서 기다렸다가 따따 궁 따다 궁 따. 시, 시작. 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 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 자, 얘는 또 기본 장단이기 때문에 여기서 내 집이고 세게 치고 남의 집이고 약하게 치라고 그랬지만 기본 장단, 장구 장단은 전부 다 약하면 약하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아닌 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 시작. 예. 궁을 여기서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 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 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 자, 요 장단을 또 응용하면 거꾸로 넘어가면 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
아니 아니.
여기서, 여기서 거꾸로 시작하면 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 시작.
궁
또 넘어가고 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
따따
예, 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
궁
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
궁 따따
궁 따따 궁 따다 궁 따.
궁.
예. 자, 여기 넘어갈 때는 뉘어서 가고 올 때는 이렇게 사물놀이 하듯이 대칭으로 치면 멋이 없다고 그랬어요. 넘어갈, 거꾸로 넘어올 때는 여기서, 여기서 쳐서 세워서 가서 쳐야 되니까 여기서 넘어갈 때는 뉘어서, 여기서 넘어갈 때는 이렇게 보세요. 쿵 따따 쿵 따 쿵 따 쿵. 두 장단 이렇게 시작. 예, 쿵 따따 쿵 따 쿵 따 쿵. 예, 요렇게.
해야 멋있, 폼이 뭐, 일단은 장단은 장단이지만 폼이 멋있어야 되니까 보여지. 그리고 또 넘어가서도 넘어갔죠. 거꾸로 넘어갔죠. 넘어가서만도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. 그 다음에 또 안 넘어가서도 쿵 따따 쿵 따 쿵 따. 자, 쿵하고 얘가 심심하면 돌려줄 수도 있고 시작. 아니면 엇박처럼 쿵 따따 쿵 따 쿵 따. 아니면 허리에 감아도 되고 쿵 따따 쿵 따 쿵 따. 최소한 네다섯 개는 응용해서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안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서 치고 거꾸로 넘어오고
네.
할 수 있어요?
네.
자, 쿵 따따 쿵 따 쿵 쿵 따따 쿵 시작.
쿵,
그 다음에 넘어가고 쿵 따따 쿵 따 쿵 따.
쿵,
그 다음에 넘어가서 치고 쿵 따따 쿵 따 쿵 따.
쿵,
쳤으니까 넘어오고 쿵 따따 쿵 따 쿵 따.
쿵,
하나 둘 셋 네 개 응용해 볼게요. 시작. 쿵 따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넘어오고 쿵 안 넘어가고 쿵 따따 쿵 따 넘어가고 쿵 따따 쿵 따. 자, 빨리 가지 말고 천천히 시작. 쿵 따따 쿵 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거꾸로 쿵 안 넘어가고 쿵 따따 넘어가고 쿵 거꾸로 넘어오고. 자, 우리 가봅니다. 시작.